아일랜드에서는 배로 소를 운반할 때 아주 특이한 방법을 씁니다. 뭍에 가까워지면, 육지에 가까워지면 소를 바다에 빠뜨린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바다에 빠뜨린다고요. 소들이 스스로 헤엄쳐 가도록 하는 것인데 겉으로 보기에는 꽤 잔인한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실제로는 소들에게 이 방법은 꽤 자연스럽다고 합니다. 소는, 아니 우리는 위가 몇 개예요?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우리 위 하나입니다. 우리는 위가 하나인데 소는 위가 네 개나 돼요. 네 개나 돼요. 그리고 장도 매우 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소 몸속에는 가스가 많이 차 있다고 해요. 우리가 물에 빠져도 구명조끼를 입고 있으면 물에 뜨잖아요. 뜨거든요. 잘 뜹니다. 예. 근데 이 소, 이 몸속에 가스가 많이 차서 마치 구명조끼처럼 이 소는 가라앉지 않고 물에 잘 떠 있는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그렇게 수영을 할 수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소는 무려 다섯 시간 동안 해안까지 헤엄을 친다고 합니다. 예, 수심이 얕아서 해안에 정박하기 어려운 경우들이 있잖아요. 또 소를 바다에 빠뜨리는 이것이 더 안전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닷물 염분에 의해 소의 몸에 붙어 있었던 기생충이나 진드기 같은 것들이 다 소독이 된다고 해요. 얼핏 이상해 보이는 아일랜드의 이 소 운송 방법은 소들의 특성을 고려한 매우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나보다, 우리보다 훨씬 더 지혜자이신 그 하나님께서 나는 비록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래요. 얼핏 보면 이해가 가지 않는 일들도 자세히 보면 다 이유가 있고 쓸데없는 것이 아니지요. 온 세상 만물은 그냥 돌아가는 것이 아니에요. 지혜자이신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주관하고 계세요. 그래서 그분께서는 지금도 배후에서 일하고 계시는 거죠. 배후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삶의 어떤 것도 하나님과 관계없는 것이 없습니다. 오늘 나오미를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자신을 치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여러분, 베들레헴에서 기근을 맞은 것, 모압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잃은 것, 그리고 과부가 된 불쌍한 두 며느리까지 모두 자신으로 인해 일어난 일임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일어난 배후에 하나님이 계심을 인정하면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해결하실 것임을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비록 나오미를 오늘 하나님께서 치셨지만 나오미에게는 뭐가 있었던 거예요? 배후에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여기서 멈추지 않게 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겉으로 드러난 사건보다 배후에서 일하고 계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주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그런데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그 문제만 파고드는 거예요. 문제 속에서 어떻게든 막 허우적거리는 거예요. 아니요. 믿는 사람들은 그 문제 너머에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할 하나님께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나오미는 배후에서 역사하는 하나님을 믿었어요. 이제 나오미가 며느리들에게 무슨 말을 합니까? 가장 먼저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여러분, 이 나오미의 이 고백은, 이 이야기는 뭐예요? 자신의 인생의 주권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이야기죠. 룻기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이요. 하나님의 주권은 사실 성경 전체의 주제이기도 하지요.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은 사람의 뜻이 물론 펼쳐지지만 그곳 가운데 누가 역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역사는 개인의 역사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역사는 결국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의 주권자요, 우리의 주관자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말씀이 뭐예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허락하셔야지만 저 공중에 나는 참새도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죠. 여러분, 베들레헴에 기근이 든 것이 우연이었을까요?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에 흉년이 든 것이 우연이었을까요? 오늘 이 나오미의 집에 왜 불운이 계속해서 연속해서 일어나고 있을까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미리 세워 놓으신 계획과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여쭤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내 삶을 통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계속해서 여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를 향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당신의 선하심이에요. 선하심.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지금도 붙들고 계시고 지금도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미래와 희망을 주시기 위해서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죠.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아멘. 뭐 하신다고요? 징계하신다고. 누구를 징계하신다고요? 사랑하는 자를 징계한다고요. 여러분, 우리가 아이들 키워보면은 다 회초리 한 번쯤 들어보셨잖아요. 예? 그럼 회초리 때릴 때 살살 때리시나요? 아니면 세게 때리시나요? 세게 때려야 세게 정신 차릴 거 아닙니까? 이 살살 때리면 정신을 못 차리니까 그래도 한번 때릴 때 잘 되라고, 바른 길로 가라고, 올바른 길로 가라고 세게 때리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종종 치실 때가 있어요. 자기 백성을 사랑하셔서 매를 드시는 거죠. 사랑의 매라도 맞으면 아파요. 고통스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자녀로 만들기 위해 이러한 고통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매는 당신의 백성을 돌보는 하나님의 방법 가운데 하나임을 우리는 늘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움직임에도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어떻게 하십니까? 응답하시는 좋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자주 부르는 찬양 가운데 주만 바라볼지라 라는 찬양이 있잖아요. 이 찬양의 후렴 가사가 어떻습니까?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아멘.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주만 바라봅시다. 옆에 계신 분들과 인사합시다. 주만 바라봅시다. 아멘. 예, 주만 바라보면 되는 거예요. 나오미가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고 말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나오미의 반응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나를 치실 때가 있는 것 같은 경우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막으신다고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하나님께 우리의 감정을 솔직하게 토로해야 하는 거예요.
지금 힘드십니까? 힘들면 누구에게 힘들다고 말해야 될까요? 하나님께 힘들다고 말해야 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말해봐야 예, 뭐 큰 이득 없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나를 붙들고 계신 하나님께 나아가 우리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토로하시기 바랍니다. 아프면 아프다고, 힘들면 힘들다고 하나님께 울면서 따져도 괜찮아요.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는 것이 중요하죠. 어차피 우리가 하나님께 감정을 숨긴다고 한들 숨겨질 수가 있겠습니까? 어려운 시련이 닥치면 교회의 발길을 끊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전에 한 선생님이 이 아이들 그 심방하러 이제 전도하러 나갔는데 오랫동안 교회를 나오지 않은 친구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야, 요즘 왜 교회 안 나와? 이번 주에 다시 나와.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가 뭐라 그랬대요? 이제 교회 끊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학원 끊듯이, 예, 이제 교회를 끊었다고. 여러분, 어려운 시련이 닥치면 교회의 발길을 끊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과 더 이상 거래할 게 없다는 거죠. 아유, 예수 믿어 보니까, 아유, 교회 다녀 보니까 잘 될 줄 알았는데, 아유, 힘든 일이 더 많아지네. 응? 교회 가니까 갑자기 어느 날, 응? 주차장 부지 확보를 위해 헌금하라고 하네. 어? 어? 주실 줄 알았는데 다 뺏어가네. 이러면서. 하나님께 원망할 것도 없다고 하는 이 태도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원망하고 울부짖더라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한번 배를 타고 어디를 여행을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배 안에서 열받는 일이 있어요. 막 짜증나는 일이 있어요. 그렇다고 그 배를 뛰쳐나가면 어떻게 돼요? 물속에 빠져 죽는 거죠. 아무리 화나고 아무리 힘들어도 그 배 안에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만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거예요. 원망하고 울부짖더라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어야지만 내일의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울더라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울어야 하는 거예요. 원망하든 불평하든 따지든 하나님께 내 감정을 토로하십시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배후에서 일하고 계심을 믿는 자의 모습인 거예요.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거야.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실 거라고 믿는 사람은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 결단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마침내 소원의 항구까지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오미는 며느리들에게 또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다. 이 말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고백이면서 동시에 며느리들을 떠나보내기 위한 나오미의 의도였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쳐서 비참하기 이를 데 없는 자신을 따라오지 말고 미련 없이 나를 떠나 앞으로의 살 길을 도모하라는 시어머니 나오미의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당시의 풍습을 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고대 근동 이스라엘에서는 남편이 죽었을 경우에 그의 형제나 가까운 친족과 결혼하여 죽은 형제의 대를 잇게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당시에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과부는 살 수가 없어요. 굶어 죽는 거예요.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러니 형제 중에서, 친족 중에서 남편을 새로 맞아가지고 대를 이을 수 있는 아들을 낳게 하는 거예요. 그럼 그 아들을 통해 가지고 이 사람이 다시 살 수 있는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으로 생각하면 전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인데 당시에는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친족에게서라도 상속자를 낳아 가문을 잇는 것이 바로 이 과부, 이 여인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소망이었어요. 당시의 풍습이 나오미의 말에서 고스란히 드러나고 있어요. 오늘 보면 십일 절로 십삼 절 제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아멘. 지금 나에게는 남아있는 아들들도 없고 남편이 있어서 아들을 낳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설령 내가 오늘 결혼해서 아들을 낳는다고 해도 그 아들들이 자랄 때까지 너희가 어떻게 기다릴 수 있겠느냐라는 나오미의 실제적인 이야기였어요. 나오미는 자기에게서는 기대할 것이나 소망할 것이 없으니 각자 떠나 자기 인생을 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장면이 참으로 애틋하지요. 이어지는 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아멘. 나오미가 말을 하면서 아마도 감정이 북받쳐 올랐겠죠. 세 여인이 한데 엉켜서 소리를 높여 울고 있습니다.
우리는 문이 닫히면 끝났다라고 생각해요. 내가 저 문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데 저 문이 닫혀 있으면 아유, 내 인생 끝났구나, 우리 가정 끝났구나, 우리 자녀 끝났구나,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보는 문은 저거 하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문은 저거 하나가 아니에요. 비록 저 문이 닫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실 수 있는 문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또 다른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고 계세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만 내가 바라보는 그 문만 닫혀 있으면 다 끝났다라고 생각한다니까요. 그것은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죠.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 하나님은 설사 문이 없더라도 문을 만드셔서 열어주실 분이에요. 그래서 문이 있다 없다, 닫혔다 열렸다는 것은 인간의 생각일 뿐이죠. 하나님께는 문이 따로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길이 따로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문이 될 수 있고 모든 것이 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광야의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게 하겠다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아멘. 여러분, 광야에 사막에 어떻게 물이 흐를 수 있습니까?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흐를 수 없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광야에서도 사막에서도 강들을 내시고 물을 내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먹이고 마시게 한 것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오미는 하나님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 함께하고 계심을 알고 있었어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었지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먹이시고 기르시는 줄 알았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아도 하나님의 섭리는 계속되고 있음을 나오미는 믿었던 거예요. 이 때문에 나오미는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결심을 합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무너진 상황에서도 이 또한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하심인 것을 꼭 믿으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며느리들의 선택이 남았어요.
나오미의 간곡한 권면을 듣고 그들은 통곡을 하면서 이별을 슬퍼합니다. 그리고 며느리 중 하나인 오르바가 나오미에게 입을 맞추며 떠날 것을 결심하죠. 그러나 룻은 나오미를 붙쫓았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붙쫓았다. 발음이 좀 어려워요. 붙쫓았다. 붙쫓다의 원문을 보면 두 가지 사물이 강하게 접착되어 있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두 개의 다른 사물이 있어요. 근데 이 두 개의 다른 사물이 서로 끈끈하게 완전하게 딱 접촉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어렸을 때 풀을 가끔 쓰잖아요. 풀. 풀은 근데 힘이 없어요. 예, 붙이면은 잘 떨어져요. 그래서 풀보다 좀 강한 게 있잖아요. 본드, 본드. 본드는 좀 강해요. 근데 본드보다 더 강한 게 있단 말이에요. 순간 접착제라고 써보셨어요? 예. 순간 접착제 처음 사용했을 때 이, 이 되게 작아요. 근데 그 위에를 이렇게 구멍을 내야 돼, 잘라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 자르다 보면은 이게 잡고 있는 게 힘이 약간 들어가니까 자르면서 순식간에 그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손에 이렇게 묶거든요. 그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경험들 있으세요? 예, 얼마나 이게 이 손도 이렇게 딱 달라붙는단 말이에요. 안 해보신 분들은 집에 가서 한번 해보세요. 잘 붙습니다. 예. 순간 접착제. 그러니까 여기 지금 붙쫓다라는 말이 바로 그거예요. 두 가지 사물이 강하게 접착되어 있는 상태. 이 단어가 어디에 쓰였냐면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이에요. 보여주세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남자와 여자가 부부로 한 몸을 이루는 것, 딱 접촉되어 있다는 거예요. 붙쫓았다는 말은 결국 붙들고 늘어지다, 밀착하다, 바싹 따라가다라는 의미예요. 결국 선택의 갈림길에서 오르바는 떠났고 나오미는 남았어요. 붙쫓은 거죠. 떠난 사람과 남은 사람으로 갈리게 됐습니다. 메시지 성경은 룻의 이 같은 모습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룻은 나오미를 부둥켜 안고 놓지 않았다. 부둥켜 안고 놓지 않았다. 나오미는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고까지 말했건만 시어머니를 따라 나서겠다는 이 룻의 모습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어때요? 참 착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 미련한 거죠. 무모한 거예요. 왜요? 사실 나오미를 따라가는 건 아무런 소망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룻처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처럼 선택해요? 오르바처럼 선택해요. 근데 그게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인간적으로 보면 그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도 오르바의 선택에 대해서 더 이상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가 시어머니 나오미를 떠났지만 그 선택에 대해서 아무런 말을 하고 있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바로 모든 세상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성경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뭐예요? 떠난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남아있는 위대한 선택을 한 룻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하는 순간부터 이 세상과 다르게 살겠다라고 결심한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면 오늘 룻처럼 남아있는 것을 선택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비록 모든 사람들이 큰 길로 가고 다 떠난다 할지라도 여기에 남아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배후에서 일하실 하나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 바로 성도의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룻은 가장 미련해 보이는 길을 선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부터 이 룻을 통해 새로운 역사가 펼쳐집니다. 이미 여러분 어떤 역사가 펼쳐졌는지는 다 알고 계시잖아요. 모르는 것처럼 듣고 계시지만. 예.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해 봅시다. 지금 룻이 나오미를 붙쫓았어요. 부둥켜 안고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 순간 하나님께서 룻을 붙잡아 주셨어요. 룻을 붙잡아 주셨어요. 믿음으로 결단하고 믿음으로 결심한 룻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신 거예요. 축복을 받는 사람에게는 축복을 받는 눈이 있습니다. 축복을 보는 눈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믿음의 눈입니다. 믿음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붙잡고 끝까지 남은 자에게 주시는 하늘의 복인 거예요. 룻기를 읽다 보면 생각나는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 찬양이 생각이 나요. 어떤 찬양이냐 하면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아라. 사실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나오미는 세상에서 실패한 인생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나오미를 통해서, 룻을 통해서 뭐 하지 말라고요? 절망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비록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우리를 그 오른손으로 지금도 여전히 붙잡고 계시고, 우리가 그 주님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우리는 마침내 저 천국 향하여 매일매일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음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그 믿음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